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요게 사, 육, 이렇게 된 오예요. 요게 높이가 아니고요. 이렇게 비스듬한 게 오예요. 요런 등변 사다리꼴에서 대각선 에이씨의 길이를 구하여라. 어떻게 구하지? 아, 큰일 났네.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요. 한번 이런 걸 생각해 봅시다. 우리가 지금 공부하는 건 피타고라스의 정리. 당연히 피타고라스의 정리는 누구와 함께 등장해? 직각 삼각형이 없잖아. 없으면 만들면 되죠. 보조선 잘 그리면 돼요. 어떻게? 이렇게 내리시면 되지. 느낌이 오죠? 또 이쪽도 내리고 싶어요? 내리세요. 그럼 막 내려. 뭐 아니면 말고 다시 하면 되니까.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. 이렇게 하면 여기 직각 삼각형 하나 만들어지고요. 이쪽에도 직각 삼각형 만들어지니까 피타고라스의 정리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더불어서 이게 등변 사다리꼴. 당연히 이게 오면 여기도 오인 건 기본이고 또 이게 뭐예요? 밑각의 크기가 두 개가 서로 같거든요. 얘랑 얘랑 서로 합동입니다. 그런 것까지 자세하게 보여드리진 않을게요. 느낌이 오죠? 사가 그대로 내려오니 여기가 사면 이거 두 개 더해서 육에서 사 빼니까 이인데 골고루 나눠 가져야 되니까 여기가 일, 여기도 일. 뭐 특히 여기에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니까 여기를 H라고 해볼게요. 선생님이. 요 점의 좌표를 수선의 발을. 그러면은요, 여기서 우리가 뭘 구할 수 있죠? 피타고라스의 정리. 요 높이를 small h라고 이렇게 했을 때 height. Height 써야 되겠다. 우리 친구도 잘 모르겠다. 보통 높이를 high의 명사형 height의 앞글자 h를 쓴다라고들 해요. 이 h는 얼마입니까? h는 여기다 쓸까요? 어디다 쓰지? 여기다 쓰자, 여기다. H는 공식을 뭐 굳이 안 외우더라도 다 알 겁니다. 오의 제곱 이십오에다가 일의 제곱, 여기 일이거든요. 비에이치의 길이가 일이거든요. 일의 제곱 일을 빼주면 루트 이십사, 루트 이십사면 사, 육이 이십사니까 이 루트 육. 오, h는 이 루트 육이야. 그럼 이번에는 요 직각삼각형에서 에이에이치씨라는 요 직각삼각형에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뭐예요? 에이씨죠, 에이씨. 요 밑에다 쓸게요. 에이씨의 길이는 루트 누구? 이 루트 육을 제곱하면 사, 육에 이십사에다가 여기서부터 요만큼 제곱해야 되니까 사 제곱이 아니라 오에 오를 제곱하니까 이십오가 되겠고요. 이십사에다 이십오 더하면 루트 사십구, 루트 사십구는 뻔할 뻔자 칠이죠, 칠. 그래서 삼 번 칠 센티미터가 된다라는 거. 더불어서 이제 우리가 이것도 이렇게 대각선의 길이도 사실 중요했지만 넓이도 구할 수 있을 것 같으세요? 아까 높이 구했으니까 넓이 구할 수 있죠. 사실 일, 이 학년 때는 어때요? 이렇게 둘레가 이렇게 길이가 각각 나온다라고 해도, 변들이 이렇게 길이가 나온다라고 해도 높이 모르면 일, 이 학년 때는 사다리꼴의 넓이 구할 수 없었습니다면 이제는 우리 강력한 무기 하나가 더 얹어졌잖아요. 아이템. 바로 피타고라스의 정리에서 높이를 구할 수 있으니 넓이까지 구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